이거 그거 민경훈.
민경훈?
제발 가라고. 아직 가라고.
기억이
좋아.
아, 미친.
나를 잡고
사랑할게 약속해줘.
금지된 사랑. 내 소원을 들어줘요. 영원한 사랑 이뤄주길.
짜릿짜릿한 느낌.
일단 댄스곡 같은데.
아니 가사가 약간 내가 봤을 때 약간 2010년대까지 안 가고 2000년대에 머물러 있는 가사.
야, 이거 핑클 아니야, 핑클? 약속해줘. 이쪽 아니야?
근데 저
Look at me 아니야, Look at me?
영원한 사랑 이뤄주길이 너무 익숙한데? 뭐지?
난 절대 맘 변하지 않기가 왜 이렇게 익숙하지?
잠깐! 잠깐!
불러, 불러. 생각나는 음을 불러.
아, 잠깐! 짜릿짜릿한 느낌 절대만 변하지 않기 평생
야, 미스터츄!
맞아. 그래 그래 그래.
메시지. 와, 대박이다.
나이스.
내가 아니면 안 되는 남자 많고 많은데?
나는 네가 불안해 그게 불만인데.
나는 네가 불안해 그게 불만인데.
자존심 탓해. 뭔가 익숙하더라.
절대 못해 이렇게 내가 아니면
안 되는 남자
근데 이거 노래 뭐였지?
문자가 신경
기대해 기대해.
문자가 신경 쓰여.
쓰여.
어? 기억해줘. 널 사랑한
한 슬픈 영혼이 여기 있었다는 걸.
아, 부력 미치겠네.
이제 너의 곁을 지킬 수 없는 난.
이게 뭐야? 이게 뭔데?
이거
그거잖아. 제목을 몰라. 뭐지?
사랑 없는 삶 그것과 같을 테니.
아, 꾸알라만 모르네.
뭐야?
아.
야, 나 진짜 난생 처음 들어.
저기 뭐야, 유희열의 스케치북에서 효린이 부르는 걸 본 적이 있어.
아.
근데 진짜 보자마자 셋이서 부르는 거면 진짜 유명한 노래다.
아, 사랑 결코 시들지 않는 맞다 이거였어.
야, 이거 서문탁 노래잖아.
와우.
아. My love 너를 기다리는 나의 아름다웠던 시간 속에 널 그리워.
아, 저게 뭔 노래야?
My love 사랑하고 싶은 너를 내게 보여줘.
뭐지?
어둠 속에
한 줄기 빛처럼 느껴.
그래, 그거야.
체리필터잖아. My Love 아니야 이거?
사랑하는 너를 느낄 수 있어.
그래, My Love 해봐.
My Love. 많이 나와.
나에게로 초대였다.
나에게로 초대.
노래만 하고 가 제목 모른다.
모르겠어.
이거 체리필터가 부르는 걸 봤어. 복면가왕에서.
그래 그래.
보이지 않아.
아니야 이거 민경훈.
민경훈?
제발 가라고.
아직 가라고.
가시 가시.
가시 가시 가시.
가시 가시.
아, 개웃기다.
진짜 개.
너의 목소리가
너의 목소리가
들려. 그래서 제목이
이거 그거 아닌가? 스웨덴 세탁조 노래 아닌가?
뭔데? 제목이 뭔데?
아닌가?
제목이 저거잖아. 너의 목소리가 들려.
아, 진짜로?
아니야?
아니잖아.
차우였다.
차우차우 뭐야?
나 이건 솔직히 이건 진짜 이거는 변화구다.
억까다.
아, 어렵다, 어렵다.
이건 진짜 변화구다.
너무나 많이 사랑한 죄.
사랑하리
너무나 많이
사랑한 죄.
난 너로 인해.
우와.
빨려.
아, 이거 당연히 알지. 어디에 있나요?
그녀 하나만 허락해 주소서.
고해 고해.
고해.
나 찬다.
미친 거 아니야?
나 찬다.
미친 사람.
어, 김건모.
그 어느 날 너와 심하게 다툰
너와 내가 그날 이후로
너와 내 친구는
잘못된 만남.
오케이.
연락도 없고 날 피하는 것 같아.
아, 재밌다.
뭐야?
일부러 피하는 거니? No.
그거다, 애상, 애상.
비춰도 아무 소식 없는 너 싫으면 그냥 싫다고 솔직하게 말해봐.
Oh, no.
애상 애상.
말리지 마.
애상.
헤이.
내 사랑해. 아까 하지 않았어?
세상도
양보한 널 나 끝까지 아끼며 사랑할게 약속해줘.
야, 이게 전쟁 같은 사랑 아니냐? 금지된 사랑. 서로만 바라보다.
취소 취소.
간주 점프, 간주 점프. 사실은
사실은 어느 너와의
만남을
정리하고 싶어 널 만날 거야.
아유.
이런 날 이해해. 마음 정한 거라 내게 말할 거지만
캔디, 캔디.
아, 미치겠다.
사실은 오늘 아침에 그냥 나 생각한 거야.
아, 이제 야, 옛날 노래가 좋은 게 많다.
몰래, 몰래
아이씨, 어디까지 하세요? 저기요, 8천까지 가실 거예요? 미칠
미칠 듯 사랑.
사랑했던 기억이
좋아.
아, 미친.
나를
거 아니야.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끼워넣지 마, 진짜. 아, 미친.
변벽에 너를 가둘 수
아, 개웃기다. 그래서 이거 제목이 뭔데?
보고
아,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맞아, 맞아.
그래.
보이진 아니 아니 아니야.
보이지? 아니잖아.
아니 너의 뒤에 숨어서 이거 아니야?
아, 바람을 피해
바람을 피해 잠을 자고.
잠을 자고 있잖아.
있잖아. 따뜻한 햇살 내려.
헐, 나 진짜 처음
아 손으로
손소리 뭐냐고.
들어봐.
<laughs> 야 저기요.
<laughs>
저기요 몇 살이세요?
박자 파줘야 된다고요.
저기요.
웬일이야, 진짜 옛날 사람 같아.
아,
아, 너무
웬일이
대박.
재밌다 이거. 내 취향이야, 내 깔이야.
아니 웬일이야 라는 말도 너무 yes로 미치겠다.
<laughs> 진짜.
<laughs> 이거 근데 제목이 뭐야?
아 몰라 몰라.
근데 약간 이런 느낌 보이지 않니? 너의 뒤에
<laughs> 아, 손 뭔데?
아 선 내려.
약간 이런 노래라고.
아,
<laughs>
아이돌 노래라고.
부장님. 아, 부장님.
아 부장님
아이돌 노래 아닌데?
아이돌 노래 아니야?
회상.
아, 회상?
아, 뭐야?
비라도 내리면 구름 뒤에
아 다 하네 이 사람.
이게 뭐야?
숨어서 네가 울고 있는 건 안 걱정만 하는 내게 <laughs>
울고 있는 아닌지.
예.
제발 이러지 마. 조성모 to heaven.
아, 개웃기다.
아
어, 아,
미친 것
진짜.
영어로 썼다고 오답이래.
같아.
아 너무하잖아.
한글로 썼다고.
아, 개웃기네.
괜찮아. 할 수 있어. 30개 해보자.
엥. 이게 뭐예요?
뭐야? 모가청, 뭐가, <laughs> 아, 모가지청.
모가지 청산. 모르겠다. 이거 뭐냐?
뭐가지 정상.
이게 모바일
개무서워.
모바일
청첩장이야.
아,
오?
청첩장.
아 이런 것까지
진짜
아.
줄인다고?
별다줄이야, 진짜.
진짜 별다줄이다. 이게 저게 날렸어.
글설리? 글쓴이 설명 listen?
<laughs>
<laughs> 아, 진짜
우와 이런 말이 있어?
야, 진짜 별다줄이다,
뭐야.
레전드다. 진짜
진짜.
진짜 모르겠네.
별다줄.
대박이네.
인쇄 스티커.
어?
어?
인체
인쇄.
오.
스티커?
<laughs>
<laughs> 아니,
<laughs>
인쇄.
인생.
인쇄. 쇠.
아, 인쇄.
인쇄. 어. 어, 인쇄 스티커.
인체 스티커 미쳤나.
미치겠네, 진짜.
개웃기네.
아, 뭔 말인가 했어.
에루샤가 뭐야?
나 이거 모르겠어.
에로샤?
뭐야, 에루샤.
나 알아! 나 알아! 나 알 것 같아.
뭔데?
뭔데?
에.
네?
<laughs> 이게
너
아, 왜
뭐?
또 에로 어쩌고 하기만 해봐.
숨 섞는데? 애에다가 왜 숨 섞는데?
아니, 루이비통 샤넬 아니야?
어, 에르메스 루이비통 샤넬.
에스쁘아 루이비통. <laughs> 아, 에스쁘아 뭐야?
뭐? 뭐라고? 에스프아.
에르메스 루이비통.
아,
아니, 에스프아 말고.
아니,
에르메스요. 와, 대박.
아, 진짜 웃기다. 이나지?
기분 나빠죄?
기분 나쁜 죄.
사과해요, 나한테.
기분 나쁜 죄.
사과!
기분 나쁜 죄.
해요, 나한테!
사과해요, 나한테.
기분 나쁘게 한 죄.
야, 죄송합니다래.
모르겠어.
<laughs>
전혀 다른 뜻이네.
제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야!
야, 근데 이런 말을 할 상황에 기나제 이러면 미친 새끼 아니야?
야, 사과를 줄여서 하면 어떡해. <laughs> 불소 그거 아니야?
그니까.
가글가글.
치카치카? <laughs>
얘들아, 줄임말이잖아.
물.
불닭 소세지?
어, 불고기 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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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오, 불닭 소세지래.
뭐?
아닐 수도 있어.
불닭볶음면 소세지.
해봐.
아,
뭐야, 씨.
불타는.
불타는 소토.
<laughs>
<laughs>
<laughs> 야, 이게 보통 우리가 모르는 게 뭐라고 써있냐면은 저 연령층이라고 썼어.
음. 음.
인생?
어?
어? 인생.
인생 국물 공유?
인생 국밥이다. 공부해라.
인생 국밥 공유?
아!
아,
아,
인천국제공항이었다.
아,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인생 국밥.
야, 근데 인생 국밥이 너무 그럴싸해서 너무 웃겨.
우리 이따가 마지막 멘트로 인국공 남겨달라고 하자. <laughs>
아, 개웃기네.
아, 진짜 웃기다.
아,
아,
야, 많이
개웃기다.
개웃기다.
맞췄네.
<laughs> 아, 여러분의 인국공.
인국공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인생 국밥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인국공, 인국공.